안녕하세요. 자, 함현고등학교 수리과학부장입니다. 아, 이 시간에는 교과 특성 학교를 통해 미래로 뻗어가는 함현고등학교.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교과 특성화 학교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자, 요즘 참 이제 시대가 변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좀 이제 대면에서 비대면, 언택트의 시대로 지금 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어, 비대면을 통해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것들이 자동화되고 있고, 빅데이터화되고 있고, 이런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 아주 필수적으로 지금 적용이 되고 있고, 더불어 이런 프로그램들을 또 설계하는데 코딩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능력이 상당히 지금 중요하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뭐 여기 뉴스에 나온 것처럼 뭐 학원에 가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학교에서 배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인공지능, 이런 일반적이지 않은 이런 내용도 학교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함현고등학교는 시작했습니다. 자, 미국의 사상가인데요. 헨리 데이비드 소로입니다. 자, 이분이 했던 그 말씀을 가만히 보면요, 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바쁘게 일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 개미도 바쁘게 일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느라고 바쁜가입니다. 요즘 이제 학생들 이제 고등학교 입학하게 되면은 뭐 대입, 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상당히 좀 여러 가지 할 것들이 너무 많죠. 바빠요. 할 것들이 너무 많고요. 자, 뭘 해야 될까요? 우리 학생들이 대학교에서는 어떤 인재를 뽑으려고 할까요? 이제 사회는 변하고, 그리고 필요한 인재상도 변하고 있다. 자, 어떤 인재상일까요? 바로 미래에 발맞춰서 프로그래밍, 융합적 사고 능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 지금 이제 우리 현대사회에서 요구하는 문제 해결 능력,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인재를 뽑고 싶어 하겠죠. 그럼 이러한 능력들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학교에서 바로 교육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의 그 능력을 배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부모님들께서 참 여러 가지 이렇게 고등학교도 많이 보시는데 그 교육과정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은 다들 잘 아실 거예요. 함현고등학교의 교육과정, 바로 특성화학교 교육과정입니다. 자, 무엇을 할까요? 바로 융합정보공학 교과특성화학교입니다. 자, 교과특성화학교는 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제 교과 중점학교, 어떤 특정한 교과를 중점적으로 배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교과를 배우냐? 고급 수학, 정보, 인공지능 기초, 융합과학, 융합과학 탐구입니다. 자, 이런 어떤 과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제 이 과목들이 내포하고 있는 성격이 참 일맥상통한다.
바로 이제 미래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의 그 능력을 담고 있는 바로 과목들입니다. 어, 이제 정보, 인공지능 기초인데요. 좀 이런 것들, 어떤 프로그래밍이라든지 결국은 또 이런 것들을 데이터를 처리하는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수학적 작업을 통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이제 이 어떤 고급 수학이라는 어떤 이런 과목을 통해서 정보나 인공지능의 기초에 필요한 어떤 수학적 어떤 이런 능력들을 좀 더 갈고 닦아서 대학교에 갔을 때, 그죠? 훨씬 더 높고 어려운 그런 과목들을 잘 배울 수 있도록 어떤 기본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융합과학, 융합과학 탐구는 그 이제 단순하게 이제 학생들이 이제 수업을 듣고 암기, 뭐 단순하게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어, 실제로 어떤 현상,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깊이 있게 탐구하고 해결해보는 어떤 프로젝트, 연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수업의 주된 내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생들은 어, 더 자신의 어떤 개성과 자신의 능력을 더 펼쳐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다섯 개 과목을 중점적으로 배운다. 이게 바로 융합정보공학 교과 특성화 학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런 과목들을 어떻게 배울까요? 단계가 있어요. 일 학년 때는 기초를 배우고요. 이 학년 때는 이거를 심화시키고요. 그리고 삼 학년에 가서는 이런 것들을 확장 및 융합을 합니다. 그래서 일 학년 때 정보를 배워요. 정보를 쫙 배우고요. 이때 이제 프로그래밍에 필요한 기본적 소양들을 다 갖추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요즘 친구들 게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죠? 뭐 영상 보는 거 좋아하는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직접 내가 게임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또는 영상을 직접 제작을 해보면 어떨까? 어떤 이런 기본적인 어떤 작업에 필요한 소양을 갖춰야 되겠죠. 정보에서 이런 것들을 습득을 하고요. 그리고 이 학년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인공지능 기초가 나오는데, 어, 인공지능은 단순하게 어떤 수식, 컴퓨터로 뭐 계산하고 뭐 숫자를 써가지고 어떤 뭐 프로그램을 설계 디자인하는 것, 뭐 물론 이런 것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디자인, 설계, 어떤 이런 안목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알고리즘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문제를 단순하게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라 어떤 다양한 변수를 고려를 해서 어떤 합리적인 결론에 도출하기 위한 어떤 전반적인 큰 숲을 디자인해서 프로그램을 해야 되잖아요. 어떤 이제 뭐 인공지능은 사실 그런 어떤 기반에 의해서 나오는 것들인데, 이제 그러한 것들을 에이아이 기초에서 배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건 과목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어, 이따가 또 이 과목 선생님을 모시고 한번 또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에 가서는 이제 확장 및 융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때 이제 학생들이 배웠던 것들을 쫙 펼쳐내는 거야. 고급 수학. 그래서 이제 프로그래밍의 언어, 수학적 연관성, 그리고 이걸 통해서 뻗어나갈 수 있는 발산적 사고력, 이런 것들 고급 수학에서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융합과학, 정보과학. 이 융합과학에서는 조금 더 깊이 있고 프로젝트, 다 연관성 있는 것들. 그러니까 내가 기본 일 학년 때 정보를 배우고 인공지능을 배웠으면 이런 것들을 과학적, 실생활적인 문제와 결부시켜서 풀어내는 거죠. 연구활동을 통해서 이제 그런 내용들. 그리고 정보과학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것들을 더 한 단계 도약해서 직접 내가 뭔가를 만들어보고 설계해보고 프로그램, 프로그래밍하는 뭐 그런 것들 삼 학년 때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단계를 밟아가는 교과특성화학교 교육과정이다. 자, 융합정보공학 이제 뭐 궁금해 하시는 것들 제, 대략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지정기간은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입생부터 시작이 됐고요. 어, 그러면 뭐 내년에 오는 신입생은 아니냐, 어, 이후 또 계속해서 재지정을 받아가지고 삼 년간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러한 것들은 학교에서 진행이 됩니다. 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운영하는 교과를 보시게 되면 아까 전에 뭐 수학, 정보, 뭐 에이아이 기초 뭐 쭉 나왔었는데 이런 것들 말고 주문형 강좌, 여기에서 또 프로그래밍 한 번 더 학생들 갈증이 있거든요. 더 배우고 싶은 거야, 애들이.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더 특성화해서 과목을 개설해서 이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주문형 강좌를 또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보면 학생들이 이런 것들 해보면요, 처음에는 이제 아무것도 못했던 친구들이 막 직접 막 프로그래밍하고 뭐 뭔가를 또 고안하고 이렇게 해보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잘해요, 굉장히. 그리고 이제 자유로운 강좌 선택이 있는데, 어, 뭐 꼭 뭐 잘하는 학생들만 이걸 하냐, 뭐 그건 아니에요. 얼마든지 모든 친구들이 자유롭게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오해하시는 분들이 꼭 예전에 뭐 이렇게 특정한 우수한 애들만 모여서 그쪽 특정한 뭐 특성화 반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네, 자유로운 강좌 선택, 누구나 바로 이 과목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떤 정규 시간표 외에도 우리가 진로활동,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융합정보공학에 기반을 둬서 아주 내실 있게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내실 있는 프로그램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간단하게 정리를 했어요. 이것 말고도 정말 더 다양한 프로그램이 함현고등학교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면요. 뭐 진로나 혹은 뭐 주문형 강좌, 혹은 교과 간의 어떤 융합이라든지 동아리라든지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는데요. 이거를 뭐 전부 다 말씀드리면 너무나도 어, 길어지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한번 눈으로 쭉 보시면서 어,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영상 보시다가 잠깐 멈출 수 있거든요. 멈추시고 한번 좀 차분하게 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함현고에 오게 되면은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어떤 방향성 있게, 그러니까 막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 막 중구난방 있는 것이 아니라 방향성 있게 어떤 어, 정보 융합이라고 하는 어떤 주제를 통해서 좀 깊이 있는 활동을 해볼 수 있도록 좀 많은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는요, 우리 학생들이 어, 교과특성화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그런 모습들을 어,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점심시간에 이제 아이들이 모여서 이제 노트북 그리고 이제 햄스터봇 이것들을 가지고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서 직접 이제 로봇을 여러 가지 이제 컨트롤하는, 제어하는 그런 장면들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 처음에는 이제 하나도 몰랐던 친구들이 이게 참여를 하면서 점점 이런 실력들이 느는 거를 봤을 때 어, 너무나도 옆에서 봤을 때 신기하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학생들 스스로가 너무 즐겁고 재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봤을 때, 아, 이런 어떤 교과 특성화 프로그램이 우리 학생들에게 참 유익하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는요, 이제 융합과학이라고 하는 그런 교과에서 실시하는 프로젝트를 지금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버려지는 쓰레기를 이용을 해서 지금 화분을 만들고 그리고 그 안에다가 식물을 기르는 그런 장면들인데요. 어, 이게 연속성을 가진 어떤 프로젝트가 아니면 이런 활동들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학생들이 직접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리고 그걸 해결하는 어떤 실천까지 어떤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어, 그런 내용들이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되고 어, 나중에 대입해서 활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학교에서 지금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 어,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함현고의 어, 교과 특성화교가 뭘까? 이제 우리 아이들을 이 함현고에 보내서 어, 이제 교육을 받게 하는 것이 과연 어떨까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어, 지금 이제 요 다음 영상에 보시면은 이 교과 특성화 학교 직접 이제 어, 정보 선생님을 모시고 그 인공지능 기초라든지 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거든요. 그걸 한번 들어보시고, 아, 이런 것이 어, 교과 특성화 학교 함현고에서 하는 그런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고요. 어, 다음 내용에서 다시 한번 인터뷰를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